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도 그 전원주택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그 단지 안쪽에 어, 이번엔 이제 두 세대가 신축된 현장입니다. 네, 정면에 보이는 왼쪽 오른쪽 두 세대가 신축이 되어 있고요. 어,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주차는 벙커 형태로 해서 두 대가 어, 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은 백삼십일 평이고요. 도로 포함해서 어, 백삼십일 평입니다. 어, 건축 면적은 팔십일 평이고요. 일 층, 이 층, 그래서 다락방까지 해서 삼 층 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벙커 위쪽으로 마당이 있는 형태고요. 네, 이번 현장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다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주변에 보시면 다 전원주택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단지가 이제 조성이 되어 있고, 그 필지를 따로 이제 뭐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건축하신 사장님이 이제 필지 두 개를 사셔서 건물을 지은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공사는 거의 끝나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촬영날 어, 대문을 달고 있었고요. 네, 현관 들어가면 신발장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거의 열두 칸 정도 네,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현관 들어가면 이제 일 층이고요. 일 층에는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과 욕실, 그리고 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네, 포세린 타일하고 강마루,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를 섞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먼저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이어져 있고요. 거실 쪽은 이렇게 지금 채광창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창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개방감도 좋고요. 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 쪽에 하나, 그리고 주방 쪽에 하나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채광창 쪽에서 보면 밖에 이 사-, 하여튼 언덕, 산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언덕이 있는데 뭐 저기는 사용할 수 없는 땅이라서 저대로 그대로 유지가 될 걸로 보이고요. 거실에서 마당 쪽으로 어, 보여지는 뷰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실 공간이 꽤 넓고요. 이쪽 지금 네, 에어컨 아래쪽으로 식탁을 하나 더 배치를 해서 사용하셔도 공간은 충분할 걸로 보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일 층 바닥 면적이 삼십오 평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둥 뒤쪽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 주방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삼 구 인덕션, 그리고 이태리산 후드, 엘리카 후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뒤쪽으로 비스포크 포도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광파 오븐 렌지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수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아일랜드 조리대는 또 일부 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뒤쪽으로 지금 네, 들어가 보면 이렇게 보조 주방하고 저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 구 가스 쿡탑 돼 있고, 어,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열하시고 뭐 공간 충분해 보입니다. 뒤로도 채광창이 있어서 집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고요. 또 살짝 디귿자 형태로 들어간 부분을 중정 스타일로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일 층의 욕실이고요. 일 층에 방이 있어서 뭐 여기 일반적인 욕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세면대는 바깥쪽으로 나와서 건식으로 사용하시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변기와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뭐 크게, 크게 꾸민 거 없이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인데, 구조가 뭐 좀 다양, 다채롭다고 해야 될까요? 구조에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에도 지금 일 층 방에도 아까 잠깐 보셨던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외부 공간에 채광창을 둬서, 네, 이렇게 이런 부분들 설계를 할 때 조금 신경을 쓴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네, 뒷마당으로 나가는 길, 계단 아래쪽 작은 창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에는 방 세 개와 욕실, 그리고 발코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올라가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는 방은 아까 일 층에서 보셨던 방 바로 위에 위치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뭐 크기도 거의 비슷하고요. 창문 구성만 조금 다르네요. 야, 마당 아래쪽이 내려다 보이는 모습이고요. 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도 지금 방 안쪽만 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공용 공간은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서 보였던 살짝 중정 스타일의 이렇게 움푹 들어간 외벽을 그대로 이용해서 여기도 채광창을 만들어 놨고요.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층의 욕실은 일 층 욕실 바로 위에 거의 똑같은 구성으로, 네, 세면대도 지금 똑같이 밖으로 나와 있죠. 같은 구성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변기와 샤워 부스. 네, 뭐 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거의 그대로 똑같아서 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 네, 뒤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채광창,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일 층에 주방과 다용도실이 있던 그 위쪽으로 지금 이 방이 자리한 걸로 보이고요. 네, 이 방에는 한쪽에 오픈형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관 위쪽입니다. 현관 위쪽인데 여기 지금 발코니가 있거든요. 근데 위에가 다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만약에 필요하시면 막아서 다용도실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바닥에 방수하고 네, 하수까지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 정도 실내 느낌을 주는, 어, 발코니로 사용하셔도 괜찮겠지만, 여기를 창호를 달아서 나중에 뭐 이 층에 세탁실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꾸미시느냐에 따라서 네, 뭐 썬룸, 썬룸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여기 좀 특이하게 안방 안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욕실이 안방 가기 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용 욕실처럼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네, 세면대 밖에 나와 있고 여기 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옆쪽으로 문이 달려 있고요. 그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꼭 네, 스타일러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를 음, 안방 전용의 욕실과 드레스룸 뭐으로 쓰셔도 되지만 그냥 이 층에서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네, 이 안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제일 큰 방이고요. 네, 개방감 좋은 그런 안방이죠. 그래서 이게 욕실과 드레스룸이 안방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안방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그런 공간처럼 보셔도 무방, 무방합니다. 욕실이 하나 더 있지만요. 네, 그 전, 지금 사방으로 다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위로 올라가면 삼 층에 다락방입니다. 뭐 면적은 지금 그냥 평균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씩 뭐 꼬부라진 모양이 있어서 최대 층고는 이 미터 십오 정도 돼서 여기 사용하시는데 뭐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방으로 쓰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것 같고 뭐 다양한 멀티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다락에 테라스, 루프탑이죠. 옥상 테라스가 두 개가 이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테라스 공간이고요. 전망도 괜찮습니다. 여기 사실 살짝 지대가 높아서 아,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곳이긴 하지만 뭐 올라온 만큼 전망은 좋습니다. 네, 두 번째 테라스고요. 전체적으로 동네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해서 조용한 전원생활 즐기시기에 괜찮은 그런 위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한 그런 현장입니다.
네, 옥상 공간이 넓게 돼 있어서 뭐 어떻게 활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여기도 뭐 꽤 쓸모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현장 위치적으로는 분당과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대중교통은 조금 무리가 있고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한 현장이죠. 집이 굉장히 큽니다. 팔십일 평, 방도 네 개에 다락방까지 있는, 어, 그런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집입니다. 분양가는 십오억 육천만 원이고요. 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